이렇게, 어, 평소 때는 그냥 말씀을 전하는데 거기는 다 7분이 다 목회자예요.
어. 네, 목회자. 이 평신도가 가서 목회자한테 사역을 하셨다 이거지.
예, 그런데
그래서 역시 ABM이야.
제가 너무 담대해가지고 어머, 나 왜 이러지?
어. 음.
왜 이렇게 담대하지?
아, 보통은 떨린다 이거죠. 특별히 또 목회자니까.
목회자라는 이미지가 있잖아요.
그치.
근데
왠지 그거 눌리잖아. <laughs> 우리 평신도는.
예, 그게 없고요.
응.
그냥 막 마이크 잡고 막 하는데 제가 쟤한테 놀랬어요. 그래서 그때 환상이, 아, 그게 무의식이 꺾여서 이게 물이 이렇게 진짜 솟았잖아요. 솟아서 때문에.
아, 나온 거네. 그 긴장하고.
아, 예, 예, 예.
제가 알죠. 우리 간사님 굉장히 긴장 잘하잖아. 그거 하나만 없어졌으면 좋겠다 해갖고 제가 이기 때 엄청 두려움의 영 쫓아.
예, 마이크 예, 예.
뭐 맨날 그거 했잖아. 그죠? 야, 진짜 대박 나셨네. 그러니까 이게 물이 나오면서 그 두려움과 그 긴장하는 영이 확 나와버린 거네.
예.
세상에 목회자를 전도하면서 아무렇지도 않았다고. 이게 굉장히 익숙한 간증이에요. 우리 에스더 간사님이 그랬거든요, 저한테. 아우, 이상해. 제가 떨려야 되는데 안 떨려요.
아니, 전도하는 게 아니라요. 가서 3시간, 3시간, 예.
목회자한테 했는데. 이 똑같은 간증을 지금 제가 듣고 있어요. 뭐라고? 에?
3시간 사역을 한 거예요.
3시간, 세상에. 3시간 사역했는데. 야, 우리 간사님들, 이 간사님들 영성이 대단하십니다. 이 목사님들을 하시면서 기가 안 죽는다! 이거는 제가 우리 ABM 사역을 제대로 한 거네. 그죠? <laughs> 제대로 한 거네.
그래서 그때 그 환상이 진짜 성취됐다는 거를 그때 저 알았어요, 현장에서. 예.
그 환상이 또 보는 게 실제라는 것도 거기서 알게 됐고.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예요.
예.
제가 지금 가르치는 거 그냥 아, 뭐 봤어. 아, 봤어. 그거 끝나면 안 된다는 얘기를 좀 하고 있는 거예요. 그거를 여러분들이 실제라는 걸 믿고 하실 때 이렇게 현실 가운데서 저분 지금 간사님처럼 김 간사님처럼 실제 일어난다 이거야. 서정 간사님처럼. 야, 자, 좋은 간증 나눠주셔서 감사해요. 대박.